안녕하세요, David입니다. 오늘도 끝입니다. 끝! 뭐가 끝이냐? 온타리오 리얼터 시험 합격 걱정은 이제 끝입니다. 가장 쉽게 하지만 제대로 배워서 한 번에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. 캐나다에서 한국어로 진행하는 온타리오 리얼터 시험 수업은 오로지 David만 제공합니다. 자, 이번에는요, 모듈 식스는 우리가 이 건축, 건축에 대해서 하는데요. 이거 그냥 제가 극단적으로 저기 학생분한테 설명드릴게요. 학생분은 이 모듈 식스는 공부하지 마세요. 무슨 말이냐면 시험 문제 안 나옵니까? 뭔 소리입니까? 아, 시험 문제 나오죠, 당연히. 시험 나와요. 나오는데 저는 항상 이런 생각을 많이 해요. 우리가 공부를 할 때는 반드시 가성비를 따져야 돼요. 가성비를 따진다는 건 뭐냐? efficiency라는 거고, 그렇죠? 어, 들어가는 인풋, 이게 우리의 노력이죠. 노력이 얼마 들어간다면 어쨌든 어떤 아웃풋, 결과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런데 이 모듈 식스랑 또 모듈 칠, 이거 두 개는 제가 그냥 학생분한테 말하고 싶어요. 공부하지 말라고. 왜냐면 학생분이 공부를 열심히 해봤자 맞출 수 있는 문제가 잘 안 나와요. 어려워요, 일단. 일단 내용이 어렵고 그 다음에 현실에서 전혀 현실적이잖아요. 현실에서 아예 안 써요. 이거 realtor 돼도 한 번도 안 쓸 거예요. realtor 돼도 아예 안 쓰고 그냥 개념 자체가 한 번도 안 쓰는 거고, 그러니까 현실적으로도 안 돼. 살면서 도움도 안 돼. 시험 문제는 나와. 근데 어려워가지고 뭐가 어려우면 단어 자체가 너무 어려워요. 단어 자체가 너무 어려워서 그냥 이건 제가 보기엔 이래요. 이거 문제가 몇 문제 나오겠지만 이거 깔끔히 포기해라. 차라리 깔끔히 포기하고 다른 거 공부하는 게 나아요. 다른 거. 개념적으로. 이거는 학생분이 공부를 한다고 진짜 맞춰내고 할 수 있는 그 챕터가 아니에요. 육하고 칠은. 그래서 이건 제가 이렇게 깔고 갈게요. 그래서 그냥 쓱 넘어갈 거예요. 보면서. 왜 제가 이런 말 하는지 보시면 알 거예요. 보죠. 땅이요. 이렇게 생긴대요. 뭐 이게 rectangular 이렇게 생길 수도 있고 스퀘어는 저기 정사각형으로 생길 수 있고 뭐, 뭐 이렇게 돼 있고 뭐 저기 뭐 파이 이렇게 생길 수 있죠. 뭐 이걸 뭐하러 알아야 돼요? 그냥 이렇게 생겼다라는 건데, 그쵸? 넘어가요. 이 생김새, 그 땅의 생김새에 따라서요. 돈을 좀 더 우리가 저기 뭐 공사거나 이럴 때 더 낼 수도 있잖아요. 모양이 이상하게 생기면. 그리고 저기 이런 땅의 방향 중요하겠죠. 또 땅에 어떤 특징이 있다. 주변에는 어떤 저기 그런 저기 그 건물들이 있다. 이런 거 중요할 거 아니에요? 넘어가요. 우리가 땅에나 아니면 집에 대한 정보를 올릴 때요. 리스팅 올릴 때 이 중요성이 가장 중요하죠. 정확도가. 그쵸? 정확도가 가장 중요해요. 왜냐면 잘못된 걸 올리면 불법이잖아요. 그래서 리스팅 데이트를 올릴 때 우리가 그러면 이 땅의 크기를 어디서 받아와야 되느냐? 내가 줄자로 재도 되죠. 줄자로 재도 되고요. 아니면 Geo Warehouse나 이거 엠팩, 이 엠팩이라는 거는 이게 뭐냐면 이게 정부 공시지가 하는 데죠. 공시지가 측정하는데 여기서 하던가 뭐 property tax statement나 <clears throat> notice of assessment에서도 주지요.
근데요, 내가 줄자로 하거나 이런 서류, 이- 이건 다 서류잖아요. 서- 그 제가 말하는 건 이거예요. 서류에 나온 게 무조건 맞냐는 거예요. 그렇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. 어떤 게 제일 맞냐? Survey를 해보는 게 제일 맞죠. Survey를 통해서. 그렇죠? 그래서 surveyor가 real property report를 작성해 주는 게 제일 맞겠죠. 그렇죠? 그랬을 때 옛날에 막 몇 년 전에 받은 옛날 survey 거예요. 그럼 안 좋을 거 아니에요. 뭐 최근 게 좋겠지. 맞죠? 어쨌든 document 활용할 수 있어요. 근데 이거예요. Document가 백 퍼센트 맞냐? 그건 모르는 거예요. 그러니까 survey를 하는 게 제일 좋다. 그렇죠? 넘어가서요. 우리가 imperial 저기 측정법이 있고 metric 측정법이 있잖아요. Imperial은 feet 말하는 거고요. Metric은 미터 말하는 거. 우리는 사실 미터를 제일 많이 쓰잖아요, 한국 사람은. 근데 영국식하고 미국이 이 feet 쓰죠. 이상한 거 써가지고 하는데 뭐 이렇게 계산하는 법이 있는데요. 이거 어떻게 외울 거냐고, 이거를. 이거를 외우는 사람이 있어요? 이거를 우리가 외워야 돼. 그러니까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, 이런 거. 네, 시험에 안 나오냐? 아, 나오겠죠. 몰라요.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는데 됐다고요. 이런 거 공부하지 마세요. 이런 걸 누가 이걸 이거를 외워가지고 해요? 이걸 이거 어떻게 외운대요, 이 숫자를? 그냥 저기 뭐 인터넷에 검색해가지고 네이버로 해가지고 사실 하지, 이거를 말이 안 되는 거예요. 그렇죠? 그러니까 시험지에 나오든 안 나오든 필요 없어요. 이런 거 다 포기해야 하세요. 필요 없어요, 이런 거. 네. 다른 공부하는 게 나아요. 그 다음에 어떤 땅에 관한 어떤 planning. 자, zoning bylaw. 그쵸? Zoning bylaw가 막 뭐 거기서 조용해라, 뭐해라, 뭐 땅, 땅에 건물 몇 개 들어온다, 막 별의별 거 다.